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삼 일 목요일입니다. 코페스 정치정보 채널에서 오늘은 부선공동체 경찰과 선관위 오일팔 공동체 진조위와 민조위 이런 주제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모든 국민들이 윤석열 대통령 탄핵에 대한 뉴스를 보시면서 열폭을 할 겁니다. 모든 언론 매체들이 윤석열 대통령의 내란이라는 주장, 그걸 부각시키기 위해서 부단히 애를 쓰고 있고, 군 출신들과 현역 군인들, 그리고 국정원 현역과 은퇴자들의 설왕설래하는 모습을 보면서 열폭할 겁니다. 군대에서 별 달기가 쉽겠습니까? 그렇게 어렵게 별을 딴 사람들이 헌재나 국회나 언론에 나가서 떠드는 걸 보면은 딱 초딩 수준이고, 현직 국정원장과 퇴직 국정원 출신들, 그리고 현직 국정원 직원들이 헌재나 국회나 언론에 나가서 이야기를 하는 걸 보면은 정보기관의 사람들이란 생각이 전혀 들지 않을 겁니다. 지금 군 출신들과 국정원 출신들 상당수가 청죽회 현직들입니다. 국정원장과 일 차장, 이 사람들 같은 육사 나오고, 특히 국정원장이 안보실장에서 국정원장으로 임명되기 전에 일 차장으로 임명됐던 사람이 지금 국회에 나와서 또 헌재에 나와서 떠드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그 당시에 부임을 할 때 어디서 왔냐면 중국에서 왔습니다. 그런데 그 기사가 다 없어졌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에 대해서 최수영이가 악담을 퍼붓고 돈을 떼먹었다, 공작금을 떼먹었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국정원이 그렇게 허술합니까? 그 사람이 돈을 떼먹어가지고 어디서 상납했다 이런 이야기를 최수영이가 하던데, 그게 국정원 현직 고위직을 위해서 돈을 그렇게 횡령을 했겠습니까? 그 사람만 했을 것 같습니까? 그런 돈들이 전부 다 그렇게 뒤로 빼돌려가지고 바로 국가안보전략연구원, 국가경영전략연구원으로 갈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국정원의 공작관이 한두 명이겠습니까? 그리고 지금 공작관이라고 해봐야 전부 다 청죽회 밑에서 있는 사람들인데 무슨 공작 활동을 하겠습니까? 그런 공작 활동을 하는 사람이 그렇게 많다면은 지금 그렇게 허술하게 계엄령을 했겠습니까? 지금 경찰이 선관위를 부정선거를 조사하는데 그 이유가 윤석열 대통령이 계엄령을 선포한 이유가 부정선거 때문에 그렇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부정선거가 있었는지 없었는지를 선관위를 조사해서 부정선거가 없었다 이러면은 윤석열 대통령이 계엄령을 일으킨 것은 내란이 목적이다 이렇게 지금 짜맞추려고 하는 건데, 국정원이 어떻게 선관위에 대해서 서버 점검을 두 달 이십 일 정도 하겠습니까? 서버 보안 점검은 끽해야 이 주면 끝나고 이틀이면 끝나는 겁니다. 그리고 거기 인터넷진흥원이 왜 들어갑니까? 인터넷진흥원은 반란의 도시 나주에 있습니다. 화웨이 통신 장비와 대한민국의 모든 서버를 연결하는 그런 임무를 수행하는 데가 바로 나주 인터넷진흥원입니다. 선관위가 부정선거라면 혼자 합니까? 바로 인터넷진흥원 케이티, 사일오 때는 엘지유 이런 데하고 같이 손을 맞춰야만 부정선거가 제대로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런데 얼마 전에 제가 얘기했지만 광주에 있는 경찰청 서버에서 선관위의 부정투표용지를 찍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가짜 법을 올려가지고 단속 경찰들 단말기에다가 다 띄워서 부정선거 용지를 촬영한 사람들을 잡아다가 다 지웠다는 거 다 말씀드렸습니다. 그 주범이 경찰이고 경찰이 일부러 혼자서 그렇게 했겠습니까? 선관위의 요청을 받아가지고 그렇게 한 겁니다. 그런 경찰이 무슨 선거관리위원회의 부정선거를 조사하겠습니까? 청척모 위원들만 아는 얘기인데 오일팔 진상조사위원회에서 오일팔 조사를 엉터리로 했다. 이렇게 해서 그거를 조사하겠다고 나선 단체가 있는데 그것이 바로 오일팔 민간조사위원회, 그리고 국군명예회복추진위원회, 또 유튜브를 하는 몇몇 단체들이 있습니다. 이게 다 같은 집에서 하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 오일팔 진상조사위원회의 위원장이 손성태인데 이 손성태가 바로 오일팔 때 김대중 여단의 기획팀에 있었던 장본인이고 무기고 습격에 대한 안을 짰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거를 부실하게 했다고 지금 다시 조사를 해야 된다고 떠들면서 오일팔 진상조사위원회를 감사원에 고발하고 언론 플레이를 하는 데가 어디냐면 바로 오일팔 민간조사위원회입니다. 이게 같은 집입니다. 오일팔 민간조사위원회 위원장이 정성홍인데 이 정성홍이 김대중이가 과거에 중앙정보부의 내부 기밀을 빼돌리려고 취업을 시켰던 장본인이고 이 사람이 바로 임동원이와 함께 김대중 여단 병력 오천 명을 십만 명으로 늘리는 오 대 게이트를 만들다가 진승현 게이트 사건으로 구속됐던 인물입니다. 이 사람이 바로 오일팔 때 김홍일이가 합수부에 연행돼 구속됐을 때 풀려 나올 때까지 사식을 제공하고 뒤를 봐줬던 사람이 바로 정성홍이고 그때 신분이 바로 중앙정보부 요원이었습니다. 정성홍이가 김홍일 뒤를 봐주고 이종찬이가 김대중 뒤를 봐줬던 겁니다. 이런 같은 집안 사람들끼리 한 사람이 오일팔 조사를 엉터리로 했다. 또 한 사람은 엉터리를 한 거를 또 고발한다. 이렇게 하면서 다 덮어주고 있는 겁니다. 문제는 거기에 누가 가 있냐? 바로 지금 유튜브에서 국정원 차장이 돈을 떼먹었니 어쨌느니 악을 쓰고 있는 공작관 최수용이가 바로 정성홍이 따까리로 거기 위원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리고 오일팔에 무슨 깃발을 걸고 현수막을 내거는 고영주가 거기 또 위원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오일팔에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많은 이야기를 하지만 진실은 다 감춰두고 덮어주는 역할을 하는 것처럼 지금 부정선거 공동체인 경찰이 선관위를 조사한다. 이렇게 하면서 다 덮어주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이야기를 하는 사람이 한 명도 없습니다. 전광훈 목사가 이런 이야기를 합니까? 그 일파들이 그런 이야기를 합니까? 그리고 자칭 우익임내 하면서 떠드는 사람들이 그런 이야기를 합니까? 그리고 거기다가 몰빵을 해주는 국민들이 그런 이야기를 합니까? 국민들이 그런 사람들을 지원하는 이유는 제가 봤을 때는 정당하게 돈을 번 사람들이 없는 겁니다. 대한민국은 전부 다 투기나 하고 사기나 치고 했기 때문에 바로 그런 개념의 눈과 안목을 갖고 위장우파 수박들만 지원하는 겁니다. 전광훈 목사뿐만 아니라 우파에서 제가 발간한 책을 한 권도 사준 적이 없습니다. 오히려 그런 내용을 자기들이 인용을 할 때는 제 이름은 싹 빼고 그 책을 본 사람들을 대상으로 해서 이야기를 하는 걸 제가 여러 번 봤습니다. 이거는 저를 그렇게 멀리 해야겠다 이런 공동 인식을 갖고 있는 것이고, 제가 그따위 인간들 입에 오르내리면서 책을 팔고 나라를 구할 생각은 전혀 없습니다. 제가 보는 유튜브 채널이 문갑식 채널이 유일한데 문갑식이도 그런 이야기는 안 합니다. 그저 자기들 몸보신 하는데 초점을 맞춰가지고 잘난 척들하고 사는 겁니다. 국정원의 정치정보 주권을 중국 정보부에 넘겨주고 그동안 수십 명의 국정원장들이 있었는데 청죽회 국정원장들 후임으로 온 사람들이 오죽하겠습니까? 그리고 자기 부하들 마흔다섯 명을 직접 다 쏴 죽인 장군에 대해서 고발을 해도 모른 척을 하고, 그리고 그 내용을 직접 해당 부대에 알려주기 위해서 일공수 앞에서 일 인 시위했을 때 경찰에 신고한 데가 유일하게 일공수입니다. 그쪽 특임 단장이 지금 헌재에 나와서 민주당 의원에게 가스라이팅을 당했다 이렇게 주접을 떨고 있는 걸 보면은 이 나라는 정보 기능과 특수임무 기능 이런 게 다 마비가 돼 버린 겁니다. 더 이상 이야기해봐야 입만 아프니까 제정신을 갖고 이 방송을 듣는 분들이라도 청청모에서 발행한 작계 팔공오일팔 그리고 김대중과 청죽회 국정원장들의 대남적화 공작 이 두 권의 책을 많이 많이 선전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고, 일월 달에 대략 열 권 정도가 나갔다는 말씀을 전해드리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치고자 합니다. 이야기를 들어주신 데 대해서 감사드립니다.